자, 안녕하세요. 카르미입니다. 어, 며칠 전에 김 실장님이 영상 두 개를 올리셨어요. 리니지 류의 게임이라고 부르는 범주가 너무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정리한다면서 본인의 이제 리니지 경험담을 이야기하면서 얘기를 하시는 영상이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는 오딘은 사람들이 리니지 like 혹은 리니지 포엠, 리니지 비엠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게임은 정말 리니지 아류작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하시는 게 리니지는 돈을 많이 쓰는 게임이다 라는 거는 맞는데 돈을 많이 쓰는 게임이 리니지다 라는 거는 거짓이라고 합니다. 이 이유가 내가 돈을 많이 쓰는 게 리니지라서 쓰는 거는 맞는데, 아니 돈을 많이 쓰니까 리니지다 라고 하는 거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딘은 돈을 많이 쓰는 게임이긴 맞아요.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이미 입증을 하셨죠. 몇 천만 원 쓰고서 이거 나왔다 저거 나왔다 이런 영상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 주변에는 삼십만 원 쓰고서 전설 뽑은 애들도 있어요. 결국에 운빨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과금을 더 했냐 덜 했냐를 제외하고 과연 이 게임이 진정 리니지의 아류작인가 혹은 리니지를 그대로 베껴온 표절작인가를 평해보고 리니지 like 게임인지 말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기본 전제는 리니지 투엠을 기반으로 설명을 합니다. 왜? 김 실장님의 영상을 토대로 이제 알아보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그 김 실장님이 얘기를 하시는 리니지 투엠을 기반으로 얘기를 할 겁니다. 어, 이 영상은 오딘을 까기 위해서 만든 작품도 아니고 오딘을 옹호하기 위해서 올리는 영상도 아닙니다. 제가 어, 재밌어 보여가지고 만드는 영상이에요. 사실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리니지를 파가지고 설명해주는 영상도 지금까지 없었고, 그러한 영상을 오딘에 대입해보는 영상도 없었기 때문에 만드는 거지, 뭐 이걸 가지고서 막 오딘이 잘했다, 오딘이 나쁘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좀 말해보고 싶은 거고요. 왜 굳이 리니지BM 혹은 리니지 like에 대해서 이해해야 하는가? 이거는 이제 사진으로 보는 게 더 명확할 것 같아서 사진을 좀 준비했습니다. 개발사에서는 말합니다. 우리 게임이 pay to win이라고 말을 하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리니지랑 같지는 않은데 잘 모르는구만 이러면은 데미지를 안 받는다는 거죠. 개발사들이. 너네가 아무리 리니지랑 같다 해도 우리는 리니지랑 같지 않은데? 이게 단순히 그렇게 리니지랑 같다고 표현하는 게 아닌데 그냥 억까구만 하고 넘기는 거예요. 이렇게 넘기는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왜 화났고 어느 부분에서 화를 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필요가 좀 있다는 거죠. 본격적으로 리니지를 이해하기 위해 리니지 하면 떠오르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통제, 피케이, 이권, 전쟁, 공성전, 아이나타드, 변신, 도감 이런 것들이 다 리니지 하면 떠오르는 내용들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리니지비엠이 시작됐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 전까지는 뽑기는 있을지언정 이 뽑기가 단순히 이제 별성을 높이거나 이런 쪽에 많이 사용되었지, 이런 식으로 컬렉션적인, 그러니까 컴플리트 가차의 형태를 띈 거는 리니지부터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즉 모았을 때 스펙의 효과를 영향을 받았는가에 따라서 이 시스템은 리니지식 비엠이냐 아니냐를 가르는 조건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딘 또한 이러한 컴플리트 가차식의 컬렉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바타만 해도 따로 있는데 이미 탈 날 것에서도 똑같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흔히 린저씨들이 게임 열리자마자 가차부터 하는 이유, 그것은 초반에 플레이를 조금 해서 얻게 되는 강함보다 가차를 통해 컬렉션을 모으고 보유 효과를 얻는 게 얼마나 강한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초보자 패키지를 오만 오천 원짜리 여덟 개를 저거 왜 사야 돼? 라고 하는 우리랑 저 초보자 패키지를 보자마자 과금을 하는 사람들이랑 차이는 그거예요. 과금을 통해서 도감에다가 여덟 개를 받고 시작하면은 공격력 팔과 방어력 팔을 얻습니다. 공격력 팔을 얻으려면은 남들보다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될까요? 강화를 했을 때 공격력이 일씩 올라갑니다. 그것을 팔씩 얻고 시작합니다. 과연 내가 지금 흰색 무기를 끼고 있을 때 저 사람은 무슨 무기를 끼고 있는 걸까요? 요거를 생각해보면 이제 답이 나오죠. 물론 이제 칠 강짜리니까 본인이 끼고 있는 것도 포함해서. 자, 오딘도 미드가르드 그 지역에서는 보스 보기 힘들 정도로 보스만 전문적으로 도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이제 도감을 위해서거나 아니면은 도감 아이템을 팔기 위해서겠죠. 그런 아이템들은 특정 보스에게서만 떨어지니까 시간을 잡고 계속 계속 돌릴 수밖에 없어요. 미드가르드는 보통 보스의 젠 시간이 십 분이라고 하죠. 그럼 그 십 분 동안 보스 지역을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돈이 되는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도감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고, 그렇게 얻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그 타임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 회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이제 보스 독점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이제 리니지에서 가장 심하단 말이죠. 오딘은 그나마 안 심한 거예요. 보스가 어디서 뜨는지도 알고 무엇을 떨구는지도 알죠. 이것을 알고 모르고가 되게 커요. 어떤 아이템을 제작하면 알려주고, 어떤 아이템을 먹으면 알려주고, 이런 다 알려주는 게 있기 때문에 시간을 추적할 수도 있고, 혹은 위치를 알기 때문에 그 위치에 가서 그냥 보초 서가지고 그 시간을 알아내가지고 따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한 보스의 흐름 같은 거를 같이 익히고 따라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이 보스 경쟁 시스템은 확실히 오딘이 리니지보다 훨씬 완화된 쉬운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보스 통제에 대한 이권이 없느냐? 그건 아니에요. 정말 통제를 하고 싶으면은 피해를 하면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면은 리니지식의 독점은 어려워요. 자, 그 이유가 이제 아이템 획득, 루팅, 우선권 분쟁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리니지는 이제 아이템을 루팅해야 돼요. 바닥에 떨어진단 말이죠. 그 루팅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데 오딘은 자동이에요. 그냥 내가 먹습니다. 물론 내가 흰색템을 안 먹고 싶으면 흰색템을 안 먹게 할 수는 있지만 바닥에 떨어지진 않아요. 그리고 그거를 딱히 설정해 놓는 사람도 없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필드에 쓰레기도 안 떨어지고 어, 다 같이 먹고 좋은데 이걸 엔씨가 몰라서 안 하는가? 당연히 아니겠죠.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단순히 보스를 잡았다?
아이템 분배권을 얻었다, 그거를 먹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이템, 그 보스를 잡아서 떨어진 아이템마저도 분쟁을 유도하게 하는 시스템을 엔씨가 구축해 놓은 게 리니지식 루팅 방법이에요. 오딘은 그러한 루팅 방법은 채용하고 있지 않죠. 대신에 순위에 대한 차등 보상을 주는 방식이 보스에 등장을 하니까 그러한 보스를 잡기 위해서 온전한 상태의 보스를 치기 위해 먼저 와서 기다리는 그 시간도 중요해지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친다면 당연히 높은 순위를 얻을 수 있으니까 오랫동안 다 같이 친다는 가정하에 더 높은 스펙을 요구하게 되고, 안 죽을 수 있는 방어력도 요구하게 되고, 다양한 능력치를 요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히 오딘과 리니지의 차이점이, 다만 이것도 새로운 시스템은 아니에요. 어딘가에서 분명히 봤던 시스템들이고 그거를 그대로 가져온 시스템입니다. 자, 필드에서 피케이를 유도하는 시스템이 있는가? 그러니까 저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월드보스를 독점하고 싶어. 그러면은 오는 사람 족족 다 죽이면 돼요. 근데 이제 지금 <laughs> 가름을 그런 식으로 독점했으면은 가름 잡는 곳이 없겠죠. 길드에 해봐야 삼십 명, 많아봐야 한 마흔 명, 뭐 이 정도 되잖아요. 이 길드 인원수조차도 분쟁을 유도시키는 하나의 매개체예요. 라인이라는 게 왜 생길까? 이 인원수가 적으니까 한 맹이 모든 걸 독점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십 명, 삼십 명에서 모든 걸 통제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라인을 꾸리고 그 사람들끼리 이렇게 연동을 하는 겁니다. 그 와중에 뭐 라인을 배신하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고 라인이 몰락할 수도 있고, 그러한 그 분쟁 자체를 요, 유도하는 게 이미 그 길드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사실 알피지에 길드 인원수 한 이백 명, 삼백 명 들어가면은 거기에 과금러만 모여있는 길드로 이백 명, 삼백 명이면 서버 통제 한 명이 다 해요. 그럼 금액 누가 나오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안 하는 이유는 그 조그만한 인원으로 소속감을 만들고 그 길드끼리 싸우게 만들려는 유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필드 피케이는 리니지는 뭐 아이템 드랍부터 해서 필드에서 사냥하다 광역 스킬에도 피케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오딘은 현재 정수 노가다나 칠 층 사냥만 봐도 사냥 시에 피케이 요소는 없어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피케이를 하는 건 가능하지만 사냥을 하다가 그냥 때리는 경우는 별로 없다는 거죠. 거기에 뭐 통제나 막피까지 들어가면은 이제 분쟁이 확 불지펴지는 거고, 그냥 필드 사냥에서 피케이가 적용되는 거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한 점에서 방식이 다를 뿐 좁은 던전에 가다 놓고 서로 분쟁을 유발시킨다는 점에서는 같은 시스템을 유도하고 있다는 것도 맞아요. 리니지는 필드에서 퍼져가지고 방치를 돌립니다. 근데 이 게임은 칠 층이라는 곳에 일주일에 여덟 시간씩 갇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당연히 분쟁이 유발될 수밖에 없죠. 정말 축섭이라 통제 없이 너도 나도 하면은 좋겠지만 이미 통제를 하고 있는 서버들이 하나하나씩 거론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전쟁은 단순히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짓밟는 행위인가? 사람과 사람이 분쟁이 났을 때 게임을 보면은 대부분 피케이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작이 피케이로 시작을 합니다. 어? 너가 날 죽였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면은 뭐 채팅으로 겁나 올라오죠.
누가 막 날 죽였네, 너는 어 어떻게 했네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해요. 그런 것도 다 전쟁의 일부가 될 수 있다. 그러면 그거를 종식시키는 방법이 무엇인가? 바로 페널티의 존재인데, 채팅도 페널티가 있을 수 있죠. 뭐 십 초마다 한 번씩 대화를 하게 한다던가, 하루에 몇 번 이상 대화를 못하게 횟수 제한을 건다던가, 이런 식으로 걸 수도 있고, 오딘 같은 경우에는 데스 페널티와 킬 페널티가 있죠. 데스 페널티는 경험치 오 퍼센트 감소, 이거를 복구하기 위해서 골드가 소모되는 현상, 이런 게 이제 데스 페널티일 거고, 데스 페널티는 보통 작, 작은 편이에요. 상대적으로 죽었을 때 내가 골드만 있으면 복구할 수 있는 수준. 아, 왜냐면 데스 페널티는 대부분 약한 사람들의 페널티이기 때문이에요. 대신에 킬 페널티는 높은 경우가 많아요. 제이의 나라가 그렇죠. 애초에 물량 먹는 회복량 자체부터가 까여요. 그러면은 사냥 자체를 하기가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피케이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딘도 분명한 킬 페널티가 존재합니다. 바로 brutal 상태인데, 이 brutal 상태에 걸리게 되면은 마을을 못 가요. 사냥시 경험치 육 퍼센트씩 감소하고, 부활시 다이아 복구가 필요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제가 brutal을 대본 적은 없어서 정보를 모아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현재까지 꼼수를 통해서 뭐 brutal도 마을에 들어와서 플레이를 하고, 뭐 파, 페널티의 하향 패치도 하고 했지만, 기본적으로 어지간해서 하기 힘든 페널티인 건 맞아요. 일단 죽었을 때 복구가 다이아로 복구하는 거니까 당연하겠죠. 그래도 통제는 들어갈 거고, brutal user는 저렙전에서 페널티를 풀고서 플레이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피케이는 완전히 단순하게 데스 페널티로 잡을 수는 없다라는 거고, 리니지보다는 좀 더 센 편이에요. 왜? 리니지는 제어만 이-, 내주면은 카오 상태도 다 풀리잖아요. 그런 거를 상-, 생각을 해보면은 오딘은 피케이를 그렇게까지 권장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완벽하게 배제한 상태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brutal 좀 더 완화해주고 완화해주고 완화해주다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피케이가 성향할 거고, 여기서 좀 더 제재를 강화하거나 하면은 더 줄어들겠죠. 자, 그것과 연관 지어서 최근에 왜 이십사 시간 방치를 돌려야만 하는 게임이 계속 나오는가? 물론 오딘 같은 경우에는 방치 모드가 따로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접속이 종료되는 건 아니에요. 방치 모드에 들어간 상태에서도 죽습니다. 자, 그러한 이유는 사람이 접속하는 시간대에만 사냥을 돌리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싸움이 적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사 시간 동안 나는 여덟 시간을 접속할 수 있어요. 근데 내 적이 여덟 시간을 접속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를 보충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돌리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하루에 한 시간만 접속을 할 수 있어도 저 나쁜 놈 한 명 잡으려면은 그 녀석이 사냥하는 위치를 가면 돼요. 심지어 피케이를 당하면 추적 시스템이 있죠. 그 추적 시스템이 왜 있을까요? 당연히 접속해가지고 싸우라고. 그때 다이아 소모하면서 추적을 합니다. 그런 이유가 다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쟁을 유도하고 있는 거죠. 엄연히. 싸워서 누구한테 죽었다고 이름표도 뜨고 그 내용을 추적할 수 있게도 해주고, 이러니까 당연히 싸움은 늘어날 수밖에 없죠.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뭐 대기열이 엄청나고 막 이런데 채널을 늘리지도 않고 사냥터는 미어 터지고 제대로 노가다도 안 되고 근딜들이 죽어나가고 이러는데도 채널을 늘리지 않는 이유는 채널이 있으면은 이십사 시간 풀 사냥을 해도 추적하기 어려워서 그래요. 그러니까 한 채널에다 모아놓고서 떼쟁을 유도하고 어떻게든 분쟁을 유도하는 겁니다. 오딘도 결국에 리니지식의 분쟁 시스템을 배제하지 않고 들어온 거예요. 리니지BM 과금의 핵심은 스탯에 있습니다. 스탯을 찍어서 파는 게 리니지식 비엠이에요. 우리가 이 오딘의 최초 유출 사진을 봤을 때 다들 무슨 생각했습니까? 아, 명중 올려야겠네, 이 생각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그거라는 거죠. 리니지는 기존 스탯을 제외하고 추가된 스탯에 과금성을 붙입니다. 오딘은 아직까지 일주일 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새로운 스킬이 나, 새로운 스탯이 나오는 거는 아직 시기상조지만 또 다음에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이미 지금까지 내놓은 게 그 전철을 밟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추가되는 스탯은 사실 과금러한테 따져서는 효율이 좋고 나쁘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그분들은 할 수 있는 spec up을 한 상태인데 새로 나왔으면은 그게 일 퍼센트를 추가시켜주든 이 퍼센트를 추가시켜주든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면은 또 과금을 해야 되는, 그렇게 계속해서 과금을 쌓아나가는 게 리니지식 비엠입니다. 네, 이번에 오딘에서 패키지를 내놓은 걸 봤는데 아직까지는 뽑기까지밖에 안 나왔어요. 뭐 아직 한 달은 안 됐으니까 한 달 뒤에 업데이트 되는 걸 봐가지고 판단을 해도 늦지는 않을 거다 라는 부분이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기도 한 왜 자꾸 게임을 복사하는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리니지식 비엠이라고 말하는 오딘 게임의 분명한 리니지, 리니지와 오딘의 차이점을 설명을 해왔어요. 하지만 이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오딘이 리니지 포엠이라고 불리는 데는 이러한 생각이 밑에 깔려 있어서 그래요. 인터페이스나 그래픽 이런 게 비슷해요. 다 똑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그 오딘은 정말로 신작 아이피입니까? 라는 거죠. 차라리 리니지는 리니지에서 따왔다, 혹은 같은 회사에서 만들었다 하는 내용이라도 있죠. 근데 오딘은 신규 아이피인데도 불구하고 인터페이스부터 모든 게 거의 똑같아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정말로 신규 아이피의 새로운 게임인가 라는 의문이 들게 되는 거고, 그래서 리니지 포엠이라고 불리게 되는 거죠. 물론 게임은 잘 만들었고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지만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이에요. 만약에 이것까지 완벽했어 봐. 오딘이 이렇게 욕먹었겠냐고. 아니잖아요. 오딘만의 아이덴티티라기보다는 리니지 아이덴티티에 오딘이라는 겉옷을 입혀놓은 것과 같으니까, 물론 표절작까지는 아니에요. 이거는 확실히 리니지와 오딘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법적으로는 그렇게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렇지만 시작도 전에 이미 변신은 네 개에서 합성해야 될 거고 명중을 올려야 될 거고 이런 정보들을 다 알고 시작하는 게임이 과연 새로운 재미를 찾는 내용을 품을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나옵니다.
김 실장님도 사진처럼 자신이 없는 건지 똑같은 걸 만들어버린대요. 그러니까 게임이 재미가 없어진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한번 공유해주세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칭찬하고 배척하는 것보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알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요. 그냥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만 내용으로 공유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